죽어가는 엠브사과 갱신하지 않고 다시 신통방통 농법을 살포했더니 정상적으로 현재 잎을 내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기 시작했다 해서, 누군가요 지금?
어, 많이 나와잖아, 지금.
이게 사월 이십일일 날 한번 살포하고 사월 이십팔일 날 한번 살포하고, 오늘 원래 살포하려고 오월 오일 날 했던 건데, 아, 저번하고는 차이가 크네요.
아, 여기,
<laughs> 다른 사과,
아, 여기 보면 알잖아, 여기.
예, 오늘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오일 날
저기 현찬다는 건데 이것들도 이거 아주 현찬다는 거 이렇게 나오잖아, 지금. 아주 현찮았었거든, 이건. 네, 나오잖아, 지금. 싸게.
다 여기 뭐 열매 이상 없이 나온 되겠는데 여기요?
와서 너무 많이.
너무 많이 했는데? 요게 이게 여기 지금 신통방통 두 번 쳐가지고 살아난 게 몇 년생이에요? 요거?
사년생.
아, 사 년생.
없다 생각하니까 한번 살려보자 해가지고 놔둔 거예요.
<laughs> 다 살아난 거 아니에요, 이제?
응. 아, 충분히 살아나지.
동해, 냉해, 뭐 이런 서리 피해는 상관없이 잘 관리하신 거네, 그죠?
신통방통으로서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정상적으로 나가고 있잖아. 크고 있잖아요.
이제 뿌리 발근이 딘다는, 디니까 이만큼 이게 디는 거예요, 그죠?
예.
관주를 하셔가지고 저번에 엽면 살포는 안 하시고 관주만 하신 거예요, 그죠?
예, 관주만.
예, 이게 에스에스 분무기로 해서 현재 여기는 청주시 청원과수 주식회사 안정 대표님 댁 엠브사과, 엠브사과 농장에 와 있습니다. 오늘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이십팔일 금요일 청원과수 주식회사 안 대표님 댁에 와서 찔러주기 관주 엠브사과 사년생 그거 찔러주기 관주하는 거. 아, 푹푹 잘 들어가네요.
어, 팍팍 들어가잖아요.
응, 응.
음, 쉬워. 물구멍이 나오니까 쉽다고, 이게.
어, 이게, 이게 물도 시간도 많이 안 걸릴 것 같은데요?
어, 이렇게 팍팍 들어가잖아. 다 찔던 게 이게. 물 올라올 때까지.
음, 우리, 어, 그래, 물이 올라왔다는 게 다 꽉 찼다는 얘기고, 그죠? 아, 이 물이 이게 많이 소비량 높고, 신통방통 농법 일 리터짜리 오백 한 차에 처음에 할 때는 하나 넣고, 이번에는 원전은 두 개,
그래요. 헛구대랑 가. 두 개, 먼저는 두 개, 세 개.
이번엔 세 개, 안 나오던 싹이 이렇게 나와서 한번 이제 눈으로 경험을 하시고 확신을 갖고 이번에는 빨리 나무를 또 심는 것보다는 있는 자체를 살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두 번째 찔러주기 관주를 오늘 했답니다.
이게 이렇게 매, 맺히잖아. 이게 저기 정상적인 안 맺힌다고 이게. 현처럼 안 맺게 떨어지는데 이렇게 맺히고 있잖아. 사과가 이렇게 되고 있잖아.
사과가
여기 이런 잎사귀에서 사과가 어찌 다 떨어진단 말이야.
아, 원래는 떨어지는데 여기 뭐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. 분무기 대를 잘라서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스프링클러로 하는 방법도 있고 그냥 에스에스기 제초제 뿌리는 기구 가지고 이제 뿌릴 수도 있는데, 현재 우리 안 대표님이 해보신 결과 찔러주기 관주가 가장 좋고 효과도 빠르게 나타난답니다. 찔러주기 관주를 나무 하나에 세 개나시 다섯 개 찔러주면 되겠습니다. 비가 오기 전에 살포하시면 좋고, 그래도 냉해 피해 다 받았을 거 아니에요, 그죠?
냉해 안 받지? 여기.
예? 여기는 안 받은 지역이?
아니, 그게 아니라 감사비를 주기 때문에 안 받아, 이거.
응. 아, 우리 또 안 대표님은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냉해를 받지 않았답니다. 그래서 작물은 항상 자기 보유하고 있는 각종의 양분이 충실해야지만이 겨울에 동해를 견디고 봄에 냉해를 견뎌서 정상적인 수확을 할 수 있다고. 배, 복숭아, 사과 이렇게 피해가 심하고 있습니다만 아주 뭐 감사비를 잘 주셔가지고 냉해 없이 현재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. 아, 올해 일 년생인데도 절대 피해를 받지 않고 이렇게 이게 엠브사과.
이게
아, 굉장히 빠르게 키워서 이게 우리가 수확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네요. 일 년생, 일 년생.
이 년생인데도 이렇게 달리잖아, 이렇게.
아, 어이구, 이 년생.
이 년생 나무에 이게 다.
<laughs> 이 년생, 여기 이 년생, 요 이 년생입니다. 이 년생에도 다 지금 올해 수확을 하실 정도로
저도 저 금산서 오고 대전서 왔어.
금산, 대전, 여기저기 뭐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갖고, 그래서 건실한 묘목도 판매하고 기술까지 전도를 하고 계시니까 상당히 오셔서, 예,
아, 이거 잘 됐네, 이런 거. 이렇게
예, 음,
쫙쫙 빠지고, 이거. 그리고 비를, 감사비를 꼭 줘야 돼.
예, 예, 가면서
감사비를 준다고 요소만 저 반포 넣고 연매시비 하면 안 돼.
땅에 우리가 살포를 해야 된다. 기비 이게 살포를 해야 된다. 자세한 그 상담은 와서 청가수 안 대표님께 상의하시면 됩니다. 대박을 올해 기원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